모든 것은 합법적이었다. 십삼 일까지 합법적이었고 십사 일 저녁 열한 시부터 또 합법적이었다. 합법적으로 다 했는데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지금 괴롭히느냐. 당장 고소 취하해라 하고 뭐 정광 목사님도 일갈하고 전부 다 이렇게 해서 일단 했는데 꼬라지 보니까 몇 번 더 가야 되겠더라고요. 아주 뭐 이놈들 아직까지 이거 저 정권 교체 됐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지금 우리 굉장히 큰 착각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뭐 또 나오겠지만 제가 오늘 저 지금 그 이동호 박사를 오늘 초청해 가지고 그 강의를 오늘 많이 와서 좀 들었으면 했는데 제가 저 이거 하다 하느라고 그 갑자기 이렇게 시간이 원체 많이 소요되다 보니까 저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강의 내용은 제가 먼저 받아가지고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했는데 뭐 저 건호, 건호강 금바다가요 오늘 뭐 저 저 뭐야 너무 이거 비싼 거 많이 설치했네요. 하여튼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참 대단합니다. 이 정도 갖추려면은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지금 뭐 우리 알다시피 여기 누가 돈 한 푼 내는 사람 없고 전부 지금 뭐 이런 어려운 가운데 지금 하고 있는데 정말 다시 한번 어 진짜 목숨 걸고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힘써 주시는 사람들 때문에 이 조직이 운영이 됩니다. 지금 뭐 뒤에서 떡을 해온다, 물을 해온다, 뭐 이게 이런데 이게 이런 것이 자꾸 되면서 확산이 돼 나가야 되는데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이게 그 주요한 인사들 모셔다가 이렇게 하고 하는데 오늘 지금 김억중 회장님이 말씀하신 게 이제 경제 생태계 조성하는 문제인데 좌파가 저게 사십 퍼센트가 깨지지 않는 이유가 사실은 경제 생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놈들은 도티 있습니다. 주로 이제 공산주의라는 게 그 협동조합을 통해 가지고 서로 나눠 먹는 일을 하는데 공산주의 그 사회주의 사회에서는 그 짓을 하면은 전부 놀고 먹고 하는데 우리는 여기 파먹을 어마어마한 어? 부덩어리들이 있는데 자기들이 쥐처럼 깔아먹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깔아먹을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우파는 그동안 그런 거 하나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지금 뭐 시민단체도 몇천 개가 됩니다. 전부 다 정부 돈 받아먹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어 지금 연구하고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연구하고 있는데 주민자치제 저놈들은 주민자치제 가지고 더 확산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것도 우리의 하나 이용거리가 됩니다. 주민자치제를 우리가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면 되는데 저놈들이 할 때는 완전히 그 오작통제 사회주의 체제로 가지만은 우리가 하면은 어, 좋아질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 등등 해가지고 이미 그 우리는 이거 간파하고 지금 정광 목사님이 천만 조직 해가지고 한다는 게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우리는 실제로 자생적으로 우리가 하긴 굉장히 어렵지만은 그 속에서 일부를 받아가지고 서울시에서 해본다든지 서울시 법인에서 해본다든지 뭐 한 분야를 받아가지고 하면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아이디어를 좀 더 이렇게 잘 준비해가지고 실제로 실행 가능하다. 뭐 말로만 던져가지고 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로 아주 정밀하게 계산해야 됩니다. 계산해가지고 이런 정도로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정도로 정리를 하고, 뭐 제가 너무 늦게 해가지고 이게 그래도 정보를 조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저 을지 푸르던 훈련 이걸 해보니까 실제로 원전 테러 드론 공격 이거 실제 한미 야외 훈련을 사 년 만에 정상화했는데 대통령이 사실 실전 같은 연습만이 국민 생명과 안보를 지킬 수 있다. 지난번에 보셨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이래버리면 그냥 그 안에서 국방장관 죽으라고 뛸 거고 다 죽으라 뜁니다. 제가 그 거의 그 몇십 년간 그 빵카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훈련 때마다 들어가서 삼십 일씩 이렇게 버티고 했는데 이거는 대통령이 관심 가져야지 다른 사람이 관심 가져도 훈련 안 됩니다. 근데 벌써 이렇게 되고 있다. 근데 문재인이 새끼 사 년 동안 전시 지휘조 없이 한미훈련에서 껍데기, 껍데기 삼백 명은 지랄지랄 소규모 대응방 요따구를 하면요 훈련하면서 전부 잡니다. 전혀 신경 안 씁니다. 방카만 내부를 구경시켜주는 꼴이 돼요. 뭐 이 훈련은 워낙 많이 제가 해봐서 아는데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되고 있다. 그 다음에 요번에 그 한국군 대장이 한미 연합훈련을 첫 지휘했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사실 우파 입장에서는 좋은 게 아닙니다. 이 좌파들한테는 좋은 일인데 어쨌든 상징적으로는 이렇게 해봤다는 게 중요할 겁니다. 미국 사람들은 절대로 나무 지휘권 밑에서 군대 안 움직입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우리가 덤탱이 쓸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그 상징적으로 좌파들이 좋아하는 어떤 그 지휘권을 가진 것처럼 돼 있는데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맞죠?
전문가들 요 많이 계시는데 왜 <laughs> 대답이 참. 그 다음에 우러 전쟁 어떻게 되고 있나? 지금 백팔십칠 일 차인데 헤르손 수복을 공식화하고 원전 폭격을 지금 이게 자포리자 원전 폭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방사능 누출 위험이 굉장히 커서 여기에 이제 국제 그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사찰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군은 어떠냐? 헤르손 부대가 아주 붕괴 직전이고 방공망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지휘체계도 완전히 붕괴되어 있는데 흑해 함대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세바스토폴이라는 기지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삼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노보로시스크로 도주해가지고 크림반도 이게 지금 사실 완전히 무주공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가 어저께 얘기했죠. 러시아군 살고 싶으면 빨리 도망쳐라. 공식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론에 나올 정도 됐다는 것은 이제는 우크라이나가 이게 뭐 여러분 다 알다시피 러시아하고 미국 전쟁입니다. 뭐 더 이상 어떤 뭐 토를 달 필요가 없이 그래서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뭐 볼 것도 없이 어 <clears throat> 그런데 러시아는 계속해서 격퇴하고 있고 군사작전 계획대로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이 크림반도뿐만 아니라 이쪽에 있는 그 모든 지역이 수복되는 것은 시간과의 싸움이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뭐 이거 하나 소식인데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사실 어, 별세했습니다. 참 우리로 봐서는 굉장히 우리한테는 참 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머리에 이 한반도 있잖아요. 이것도. 그래서 이분이 그동안 이분 덕에 우리가 무기 체계 강국이 됐고 이분이 그냥 그 자존심 버리고 우리나라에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큰 돈입니다. 외환, 외환고의 십 퍼센트를 빌려줬는데 그걸 가지고 가져가서 정말 우리가 북방 외교, 이 참, 딴 거는 몰라도 노태우 대통령이 북방 외교에 대해 정말 성공한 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잘 됐는데 지금 이거는 그냥 소식입니다. 전쟁 장에 미국의 탄약, 탄약이 재고가 떨어져가지고 미군도 지금 이제 아주 큰일 나게 생겼다고 지금 이게 방송에 그 실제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동아일보 나오는 것도 있고 이거는 뭐 모든 그 기사에 나오는 것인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결국은 이 차 대전 때 쓰던 무기, 저, 저, 뭐, 탄약 다 꺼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사실 그 덕에 우리는 대박 났죠. 우리는 대박 났죠. 우리도 뭐 탄약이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지난번에 캐나다를 통해 가지고 우크라이나에 갖다 줬죠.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북한 정세는 이게 그, 저, 저 뭐야, 우리 훈련 기간 중에 미사일 액체연료 주입하는 정황이 포착됐는데 아마 아이씨비엠을 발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풍계리 일대가 홍수 피해가 나가지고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피박이 가능하고 또 소-, 러시아에서 야, 이 새끼들아 절대 쏘면 안 돼. 이렇게 그 미국하고 뭐 러시아하고 뒷담화를 좀 해가지고 미국의 그 이것을 대비해가 나와 있던 정찰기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복귀했습니다. 복귀하고 함정들도 거의 대부분 들어가서 현재는, 어, 훈련 기간 중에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렇지만은 한미 훈련 정상화에 따른 군사 도발 수위는 지금 여러 가지로 분분한데 핵실험은 칠 차 핵실험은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찍을 때마다 찍을 때마다 한 번 해놓으면 돼. 한 번 해줘.
그래서 핵실험 가능성은 이런 상황이지만은 농후하다. 어, 그리고 뭐 아주 그냥 한미연합 훈련할 때 사실 김정은이는 땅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절대 못 나옵니다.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주 윤 대통령이 또 막말 비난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뭐 그래 봤자 지금으로서는, 어, 이 훈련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로서는, 어, 북한도 이번 훈련에 대해서 굉장히 오 년 만에 김정은이가 아주 발 오므리고 잤을 겁니다. 내일이면 끝나는데 그때까지 별 그게 없으면은 뭐 일반 코로나 걸렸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이 민주당 전당대회는 어떻게 되고 있냐. 자, 이 새끼 이거 이제 진짜 칠십팔 퍼센트 득표율로 당선됐죠. 그래서 정권 창출하겠다고 지금 막 생 난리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지도부 칠 명 중 여섯 명이 칠 명으로 해서 문재인 당에서 이재명 당이 됐죠. 그리고 우리가 염려했던 방탄 그 당은 꼼수로 재투표해가지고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기소되더라도 당직은 유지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 결국은 이재명 당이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뭐 박용진이 뭐 이원익이 이 자식들 뭐 떠들어봐야 별 볼 일 없는 이재명이 저놈은 보통 독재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상당한 독재를 할 텐데 이놈이 개판을 많이 쳐주면 쳐줄수록 우리한테는 사실 유리한데 이놈이 얼마만큼 개판을
요거는 동영상, 요거는 카톡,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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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카메라.
칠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
카메라 사진.
그래서 뭐 보면은
그러면 그
얘도 커졌네. 예.
칠십칠 퍼센트 밑에 애들은 뭐 완전히 뭐 죽 섰어요.
비교해봐야, 비교해보라고. 그게 아니라
아무것도 뭐 좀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갤러리 가서 비교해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하는 게 잘 나오네.
카메라.
이야, 이게 또 엄청 골치 아픈 국힘 비대위 그럼 어떻게 되고 있냐.
갤러리, 갤러리, 갤러리가 있어요.
이 새끼들은 말이야.
갤러리?
이 사진은 갤러리 아니,
법원에서 주호영 직무정지 해가지고 초유의 대혼돈이 발생했습니다. 당분간 지도부 그 이준석이 손을 들어줬지 않습니까?
그건 갤러리가 아니잖아요. 그건 카메라가
법원에서.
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갤러리라는 사진 저장하는데,
그리고 뭐 하여튼 해가지고
갤러리 찾아.
사진 저장하는 데가 비교해봐야지.
이게 이제 주호영이가 직무정지가 되고 권성동 대행체제냐 새 원내대표 뽑아 지도 물갈이하나 뭐 이러다가 하여튼 권성동의 대행체제 했는데 그래 되니까 이거 뭐 난립니다.
어느 게 잘 나오는지. 밖에 빼놔야지.
빨리 그 뭐 비대위 무효하고
그죠, 그죠. 앞에 빼놔야지.
응, 또, 또 찾았어.
권성동은 어 대행이 안 된다. 뭐 이래 가면 지금 뭐 이 난리인데
예.
그거
어, 이 상태로 계속 가면은
이 카메라
아니, 옆으로, 옆으로.
이거 참 있으나 마난 여당이 아니겠느냐. 물론 뭐 여러 가지 그거 있지만은 정치력이 지금 사라진 상태에서 뭐 이준석 이놈이 보니까 뭐
정말 참 상황에 따라서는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래서 총체적
꼬이 두고 있는 여당이요. 오늘 아침에 신문 제일 큰 제목이죠. 권성동이 직무대행이 되자 또 뭐 난리 나고 뭐 윤 대통령 결정 존중에 뭐 힘실어 줬으면 그건 물러나라고 지금 난리치고 있고 이준석 이 자식이 비대위원장까지도 무효 또 가처분 신청이 나왔습니다.
야, 거기를.
이래 되면 그 일 년 동안
여기.
이게 앞으로 끌게 될 텐데
응.
이 사항을 국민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깨끗이 좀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확산시켜야 필기를 하잖아, 내가.
따라서 엄청난 그 우리 그 뭐야 이
그럼 그거 알자 찍는
마찬가지.
아무리 정권이 들어가 잘 해도 당이 개판을 치면은 상당한데 어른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어차피 확산을 시켜야 되니까. 아,
어른이 좀 나서서 좀 조졌으면 좋겠는데
저거 찍어야 돼.
하나
그렇습니다.
잠깐만.
하여튼 지켜봅시다.
저거 찍.
기분은 엄청 나쁘지만은 또 이게 잘 수습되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거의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픈 카메라 그게 아까 찍은 거라고.
에, 에, 예.
이렇게 찍으라고.
나머지는 다 잘 되고 있는데 이 당이 이 모양이.
예. 아, 지났잖아.
그리고 이제 친명 지도부가 연일 이제 좀 신이 났어요. 김건희 특검 한동훈 탄핵하자 뭐 해가지고 이 난리인데 자기들끼리도 야 이러다 역풍 맞는 거 아니냐
그게 또 줄어들잖아.
그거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 이놈들이 이제 뭐 탄핵을 막 거론할 정도로 이런 정도 돼 있었는데 이놈들은 그 법과 의혹 배모씨 구속영장 신청이 이 기, 기각이 됐습니다.
한 번 한 번 찍을 때마다 이렇게 불편했어.
제가 해보니까 알겠는데 불구속
갤러리? 여기 갤러리.
그건 그건 아니야.
상태로 뭐 검찰이 왔다 갔다 하면 그
그건 보는 거고.
하나도 안 됩니다.
카메라 방금 해놓은 거 있잖아.
구속이 돼야 그분 되는 거예요.
방금 아니 그거 말고.
지금 아직도
내가 내준 카메라 있잖아.
좌파 판사들이 꽉 지금 치고 있어서 이거 어떻게 정부 차원에서 처리를 못하고 있는지 참 답답한 그런 지경입니다.
어디 갔노?
자, 우리 아이는 이렇게 병들고 있습니다. 문정부 교과서 알박기 자유남침 표현을 뺐죠. 그리고 교육지침도 어? 새로 바꾸고, 뭐 윤 대통령이 아무리 자유 강조해도 벌써 여기 자유남침 이 표현을 빼버리고 좌편향 음? 교, 교육부가 지금 막 만들고 있는데, 이거 이제 지적을 하니까
요걸 가 찍으라고, 요걸.
응? 오픈 카메라?
뒤늦게 이제 국민의견을
그렇지.
아,
그걸 찍어야
수렴하고 수정하겠다 하는데,
오케이. 아, 음, 오픈 카메라가 있구나.
자 보세요. 첫째,
그래서 처음
그러니까 찍어.
남침으로 육이오 시작하는 걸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냥 이렇게 벌려?
벌리가 찍어야지.
그럼 책임이 밝혀지지 않죠.
벌려가지고 다 찍을 때마다
그렇지. 딱 사이즈 맞게끔.
자유민주체제에서 자유를 삭제해버리면은 윤정부 키워드, 핵심 키워드 사라집니다.
그래, 딱 찍으면 돼. 그렇지.
대한민국 정부 수립 표현을 유지하는, 유지하고, 그리고 건국 아닌 정부 수립으로 격하해버립니다.
그럼 그 어디 있는지 알아가, 찾아봐요.
건국이지 이게 어떻게 정부 수립이 됩니까?
나가가지고 갤러리 찾아요.
그럼 남쪽에서 정부 수립, 북쪽 정부 수립 이렇게 대등한 관계 되는 거죠.
나가가지고 갤러리 찾아가. 갤러리 찾아가지고,
그리고 팔일오 광복에서 팔일오 건국절 논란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팔일오 광복을 삭제해버렸습니다.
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오픈 카메라 있죠. 오픈 카메라 있잖아요.
예,
조금 전에 찍은 게 여기 있네.
그 다음 신자유주의 문제를 새로 넣어가지고 산업화 과정을 부정적으로 이렇게 이미지를 부각하는 요런 형태의 그 새 역사 교육과정 이 다섯 가지 문제점이 내포됐는데, 하여간 여러분들은 좌파 중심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는데,
조금 전에 찍은 건 여기 있다고. 응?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건 아까 찍.
한 칸 한 칸 움직여.
아, 이, 이 인간이, 자, 이게 김정민 교수라는
이상하게 왜 안 나와?
여기 있잖아.
사람인데, 유관순은 만들어진 영웅이다. 이러면 자기들 뭐 김원웅이니 뭐 이런 것들은 자기들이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막 넣으면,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의 그 정말 지도부를 형성하고 이런 것들이 뒤에서 모든 걸 하는데
그런데 이거 저기 내가 내가 쓰기가 이게 더 불편해. 내가 쓰기가 더 불편해. 요거 나는 가서 필기하거든. 필기하면 이렇게 했으면 나란히 나란히 계속
제대로 눈치챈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눈치채고 이거 하다가 전부 다 그냥 국정교과서 사퇴하고 뭐 아주 뭐 결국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탄핵까지 갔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병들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수지. 사대가.
그 다음에 수질 항목 조작으로 사대강고 해체 결정을 했었습니다. 원래 수질 평가를 제대로 했으면 전부 보존 이렇게 치료 결정 날 사안인데 일곱 개의 수질 지표로 종합평가를 안 하고 그걸 변전시켜가지고 하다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뭐 이 해체, 해체. 이게 지금 다섯 개 보중에서 세종보 죽산보는 해체하고, 그 다음 공주보는 여기 있는 게 뭐 이건가? 이거, 이거군요. 금강보, 이 백제보 이런 것들은 뭐 상시 개방하고 있으나 마나 이거 만들어버렸죠. 그래가지고 이게 그 해체 결정을 했는데 여기 대해서 이제 감사도 하고 뭐 제대로 이렇게 우리가 돈이 얼마나 투자됐습니까? 이 결국 이명박 잡으려고 아무리 잘하는 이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게 좌파입니다. 그러니까 좌파를 잘 모르면은 얼마나 잘 해놨습니까? 이, 이게, 이게, 저, 이게 있어야 되겠습니까? 어, 없어야 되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모두 존치로 판정 날 것을 전부 다 해체로 결정해가지고 움직였는데 이게 이제 감사하고 뭐 해가지고 지금 서서히 바로 잡혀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행한 거는 원전 열두 기 계속 가동하도록 지난주까지만 해도 우리가 뭐 이게 뭐 여러 가지 환경평가니 뭐니 해가지고 미정미정한다고 지적했었는데, 어, 제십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서, 이게 이제 지난 칠월, 오월경에 만든 건데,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백지하는 계획, 기본계획을 요번에 이제 새 정부 에너지 정책이라고 해서 칠월 달에 구체화해서 전부 가동하고 신한울 삼, 사기도 공사를 계속해서, 어, 이천 몇 년인가 그때 되면은 전부 다 이제 그 시험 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이집트에서 원전 수주해가지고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는 그러한 신호탄이 됐다. 그래서 아주 이제 원전도 우리 생각대로 제대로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갈 길은 좀 멀지만은 이러다 보니까 또 미국이 개입해가지고 우리 같이 하자 뭐 이렇게 지금 되고 있어요. 원래는 전부, 전부 우리 알짜배기로 다 우리 건데 이제는 뭐 우리 기술도 막 유출되고 이러다 보니까 중국만 따라오지 러시아 따라오지 유럽에서 또 필요하다고 난리지. 독자적으로 독보적인 우리 원전 기술인데 이 개자식이 <laughs> 완전히 이따구를 해놓는 바람에, 어, 그동안 막 오십 년 후퇴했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다행히 빨리 보완이 돼서 유출됐던 인력들이 돌아오고 이렇게 하면은 원전 생태계도 이제 복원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어, 이제 다 끝났네. 뭐 이거는 별 아직도 그거 없는데 다 엄청나게 이제 이, 이거 하고 난 후부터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열심히 저 새끼들 저 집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집회 이렇게 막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런지 얘는 얘기 안 하고 자기들끼리 급히 연락해가지고 막 집합해가지고 지금 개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잘 이렇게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번 구월 삼일 집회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정광 목사님이 나오는 걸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요번 오늘 아침까지는 우리가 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했는데 정광 목사님이 지난번 시민단체장 회의 이후부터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야, 안 되겠다. 또 불씨 한번 살려줄게 이렇게 해서 크게 불씨를 살리는 걸로 됐습니다. 그렇게 알고 어, 정말 요번 집회는 많이 좀 저 단체장들이 동의해가지고 많이 나오시도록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참 이게 아주 다 안보시민단체장 회의가 뭐 사실 굉장히 뭐 시월 삼일 국민대회를 위한 준비고 민노총 뭐 일천만 조직을 위한 그러한 회의를 했습니다. 저도 기타에 남은 데까지 해서 삼백 명 좌석에 오늘 <laughs> 목사님 여쭤보니까 그 상품권이 육백 명 넘게 나갔답니다. 그러면 육백 명, 그, 그 밥 먹고 간 사람이 상당히 많았는데, 그러면 도대체 이 뒤에 그 보셨듯이 여기에 딱 이렇게 찼거든요. 그음에도 한 이삼백 명이 찼는데, 제가 여기 원래 삼백 명밖에 안 들어가는데 삼백오십 개 의자를 놨다고. 놨는데 나중에 알아보면 지난번에 이 차 회의 때 삼백 명 왔다고 알았는데 그게 거의 오백 명이 왔다고. 그래서 요번에 해보니까 정부 지원단체가 대거, 그러니까 사단법인이든지 이런 뭐 법인들 지원도 받고 하는 이 법인체들이 실제로 그 정부에서 사회 시민단체라고 인정해주는 그 단체들은 지금까지 문재인 치하에서는 절대 못 왔습니다.
육백 명.
지원을 끊어야 되니까 그런 상태로 대거 참여했고, 그 다음 팔 일오 이후에 사실 엄청나게 많이 하는데 경찰들이 조직적으로 지금 잘라가지고 많이 안 보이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아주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그걸 보고 성공 가능성이 다 크다 해가지고 물방울처럼 튀기 시작했다. 이렇게 지금 우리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맨날 얘기하지만은 종북 주사파는 안 된다. 하여튼 양심선언과 비리가 본물처럼 터져나오지 않습니까? 뭐 이거 제가 또 건의를 좀 해가지고 이거 뭐 상품 완전 그냥 상금을 걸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갑자기 뭐 오늘 이 순서도 바뀌고 여러분들 혼란을 많이 주긴 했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보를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해서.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앞으로 우리가 그 경제 생태계 조성하는 문제는 좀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감사합니다.